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부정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부정방정식이란 미지수의 개수가 방정식의 개수보다 많아서 해가 무수히 많아서 해가 일정하게 정해지지 않는 방정식을 얘기하는데요. 지금처럼 x 플러스 y는 삼이라는 방정식이 있으면은 얘는 x에다가 x가 일일 때 y가 이가 될 수도 있고 x가 영일 때 y가 삼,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사, 해가 무수히 많게 되는 거죠. 왜냐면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니까 이 해가 무수히 많게 되는 거예요. 이런 걸 우리가 부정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그럼 부정방정식을 해결하는 때는 어떤 식으로 해결하냐라고 한다면 이 x, y에 대해서 어떤 그 수에 대한 범위를 제한을 시켜줘요. 예를 들어서 이 엑스, 와이가 x 플러스 y는 삼 이렇게 나오면 해가 무수히 많지만 엑스, 와이가 자연수다라고 범위를 제한을 시켰어요. 그러면 더해서 삼이 되는 자연수는 x가 일일 때 y는 이가 될 수밖에 없고요. x가 이일 때 y는 일이 될 수밖에 없게 되겠죠. 이렇게 부정방정식은 이 주어진 엑스, 와이에 대한 수의 범위를 제한하는 다른 새로운 조건을 줌으로써 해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정수나 자연수 또는 실수 조건을 주어주는데요. 먼저 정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수 조건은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은 정수꼴로 변형을 해서 해결해 주시는데요. 만약에 에이비씨가 정수 또는 자연수다라고 얘기했을 때 a 곱하기 b는 c 뭐 이런 식으로 뭐 이 곱하기 사는 팔 뭐 이런 식으로 바꿔준다라고 한다면 이하고 사는 팔의 약수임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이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방정식이 나왔는데 정수 엑스와이 값을 구하다, 구하라 라고 나왔어요. 여기서는 미지수가 엑스와이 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식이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까 이 해가 무수히 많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엑스와이에 대한 수의 범위를 정수로 제한시켜 준 거예요. 그럼 정수는 일 차식 곱하기 일 차식은 정수꼴로 바꿔주다, 바꿔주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얘는 x가 공통인수로 들어있으니까 x로 묶어주면 x 곱하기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주고요. 그 다음번에 얘가 x가 들어있든지 y 마이너스 일이 들어있든지 해야 되는 건데 얘는 x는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거니까 y 마이너스 일이 분명히 들어있겠죠. 그래서 무조건 y 마이너스 일 여기다 한번 써주세요. 써주시고요. 얘 y 앞에 뭐가 곱해져 있죠? 마이너스 이가 곱해져 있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똑같이 써주시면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럼 얘랑 똑같이 되려면 여기가 플러스, 플러스 이제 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는 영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얘는 y 마이너스 일이 공통인수로 들어있으니까 y 마이너스 일로 이제 묶어준다면 남는 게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y 마이너스 일은 넘어가면 얘가 마이너스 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. 일 차식 곱하기 이 차식은 정수꼴이다. 그러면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는 얘가 일일 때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겠고요. 얘가 마이너스 이일 때 일일 수도 있겠고요. 얘가 이일 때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겠고, 얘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얘가 이가 될 수도 있겠죠. 요런 네 가지 형태가 나오게 되겠죠. 그러면 맨 위에 거를 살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일이라 라고 하면은 얘는 x는 여기 삼이 나오겠고, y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면은 여기서 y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되겠죠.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계산을 해보시면 x, y 값이 이렇게 총 네 쌍의 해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요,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인데요. 첫 번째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영의 꼴로 변형을 한다면 이 실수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곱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랑 더했을 때 영이 되려면 둘 다 영이 되는 수밖에 없겠죠. 두 번째로는요, 얘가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얘가 이 차 방정식의 이 x가, 엑스와이가 실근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면, 실수다, 실수여서 실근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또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로는요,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인데요. 이 실수부하고 허수부라는 게 이제 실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다 라고 얘기한다면 실수부, 허수부 둘 다 영인 사실을 이용해서 해결해 줄 수가 있고요. 네 번째로 절대값이 나왔을 때 절대값은 거리를 의미하는 거니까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죠. 그래서 더했을 때 영이 되려면 a는 영, b는 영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어, 미지수가 a, b 두 개 나왔는데 식이 하나밖에 안 나왔지만 이러한 조건에 의해서 우리는 부정방정식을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문제를 살펴보면 다음 방정식 x, y 문자는 두 개 나왔는데 식이 하나밖에 나오지 않은 부정방정식이 나왔어요. 그러면 항상 이렇게 조건에 제한이 있겠죠. 제한된 범위가 나올 겁니다. 그럼 첫 번째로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영의 꼴로 변형해서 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인 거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빼줬다라고 생각해 볼게요. 그 다음번에 y제곱 플러스 이와이인 거니까 얘는 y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에서 일을 뺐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얘가 여기 뒤에 이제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써주겠죠. 다시 이제 정리를 해본다면 얘는 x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에서 어 얘는 지금 그럼 영이 되겠네요. 그럼 얘가 영 되는 경우는 얘가 영이 되거나 얘가 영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때 x는 이가 되고 y도 y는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럼 다음으로는요, 같은 문제인데 얘는 이번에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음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얘는 x에 대해서 정리를 한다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 라고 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주고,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얘는 x 앞에 있는 일 차항의 계수가 짝수니까 짝수차 판별식을 사용한다면 얘를 반으로 나눈 다음에 제곱하면 사가 되겠고요. 그 다음번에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는 거니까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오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좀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고, 양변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면 y제곱 플러스 이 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얘는 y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건데 y도 실수인데 실수에서 일 더한 다음에 제곱하면 최소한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게 되려면 얘가 y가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y가 마이너스 일인 거를 여기다 집어넣게 된다면 x는 방금같이 이 와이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부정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